안녕하세요. 강원도 교육감 민병희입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무한한 신뢰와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당선의 기쁨은 잠시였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지난 팔 년의 성과를 잘 마무리하고 앞으로 사 년 강원교육의 큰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갈까 고민이 깊습니다. 처음 교육감으로 임기를 시작할 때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아이들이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. 우리 아이들이 초중고 십이 년을 행복한 경험으로 기억하고 미래 사회의 구성원으로 당당히 설 수 있도록 도민들과 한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. 학교는 삶을 즐기는 곳입니다. 학생은 배움터로, 교직원은 일터로 배움의 기쁨과 가르침의 보람이 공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 학교를 떠올릴 때 지금 어른들이 생각하는 학교의 모습과 다르길 기대합니다. 실력 있는 선생님들이 늘 친절하게 대해주던 곳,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학생이 한 인격체로 존중받는 곳, 그곳이 희망의 교육공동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